한 번 더 경영해봅시다. 아, 씨. 난 시찰이라 그래서 뭔가 대단한 걸 기대했단 말이야. <laughs> 시찰이면은 그 가게에 가봐야지. 아, 씨, 왜 안 가보는 거야. 일단 보자. 우리 호스티스 리스트를 일단 한번 봅시다. 아이고. 일단 우리 여성분들이 좀 <coughs> 울상인 분도 있는데, <coughs> 아, 이분은 빼. 잠깐 쉬게 하자. 이분도 울상인데? 아, 너무 많이 부려먹었나? 이분은 괜찮고, 아, 이분은 다행히 체력이 좀 있네. 이분도 쉬게 해야 되겠다. 표정이 안 좋아. 아, 이분은 한 번쯤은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조금 쉬신 분. 이분 한번 넣어볼까? 하루미? 아, 하루미는 좀 아껴둬. 왜냐면 하루미는 유키랑 지금 약간 beauty cute가 겹쳐서 유키가 일을 못할 때 좀 백업 멤버로 썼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네 분 가지고 운영을 해볼까? 오케이. 이번에 향수 한번 써볼게요. 향수 쓰면은 그게 되는지. 어딨지? 액세서리였나? 향수. 다 안 차. 아, 완전히 다는 안 차네. 기분은 좋아지는데. 한 번 했어. 아, 여러 번은 안 돼. 아, 여러 번은 안 돼. <laughs> 아, 이런 젠장. 아, 이게 기분이 약간은 회복은 되는데 완전히 회복은 안 되는구나. 아, 이런, 씨. 이럴 수가. 일단 메이크업은 일단 놔두고 스페셜 트레이닝 한번 합시다. 볼 때마다 해줘야 되는 것 같아. 어? 이번엔 데이트로 바뀌었는데요? <laughs> 아, 이번엔 디스코야. 아, 야, 야, 야. 베르가분님이 좋아하겠는데. 야, 이제 아예 그냥 내용이 데이트네. 아, 야. 춤추는 모양이 있어. 야, 한번 가보자. 야, 이거 교육을 빙자한 거의 <laughs> 교육을 빙자한 연애 시뮬레이션 하고 있습니다. 디스코텍. 디스코텍. 뭐야, difficulty가 있어. 뭐지? 이게 왜 저게 있죠? 노멀로 갈까요? 노멀로 가보자. 이지 하고 싶은데, 아, 씨. <coughs> 아, 뭐야. 뭐야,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방향키로, 방향키로 입력한 다음에 미니 캐릭터가 출현하는 곳에 입력 버튼을 누르면 된다고? 아, 씨, 되게 어렵네. 스텝? 한번 해봐야지 뭐가 알겠다.
今日の主役はこの俺や。
가자. 난 또 화면을 못 보겠네. 나의 춤소울을 보여주지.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유키 어딨지?
熱くなれ熱く誘え Boys Moving on.
되게 어려워. <laughs>
熱くなれ熱く惑わせが Shine on 酔わせて酔わせて度数高めの
야, 이씨.
より強烈な甘いキスで主役になりたいのよ恋のディスコに道化師じゃ悲しいのよ脇役お断りステージに乗りたいのよあなただけのクイーンになりたいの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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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やるやん。
내 옆에서 추는 사람 누굽니까? 유키입니까? <laughs>
主役になりたいのよ恋のディスコクイーン道化師じゃ悲しいのよ引き
오. 채팅 볼 새도 없어. <laughs> 너무, 너무 정신없어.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닌데.
あれヒロインになりたいのよあちゃーもう Dance with me tonight. あれ。
야, 이거 타이밍 딱 맞춰서 눌러야 되네. DDR이네요. <laughs> 그래요? <laughs> DDR을 아시네. 이런 젠장. 유키가 나보다 잘 쳤어. 아, 나 졌어. <laughs> 유키한테. 스텝은 내가 더 많이 맞았네. 다른 게임에서 나온 거랑 같아요. 아, 그래요? 이런 게임 있어요? 아, 배드레슨이야. 아, 이런 젠장. 아, 유키야, 나 원래 춤 잘 춰. 나 춤으로 싸움도 한단 말이야. <laughs> 아, 유키가 나 무시하겠어. 아, 이런 큰일이다. 아, 씨. 이런 젠장.
Customer service final. 오케이. <laughs> 야, 이거 기대되는데? 야, 이거 뭐지? 파이널은 뭘까요? 마지막이야.
それじゃあ、ん？
ああ、
적겠니
おいおい。なんや。
이따 누굴 만나기로 했대요. 누구 만나기로 해요?
うーん。
まったく。それじゃあ、
유키, 너 나만 있는 거 아니었어?
はい。
<laughs> 그렇지. 남자친구 있니?
そうやな。
오케이.
そう言われればそうですね。
안지 며칠 안 됐는데.
真島さんが来るまでこの店、閑古鳥が鳴いてましたからね。
<laughs>
あれからずいぶん変わりましたよね。
그게 다 니 덕이지. 니도 그새 많이 성장했다. 요 Y로 갈까요? 얘 덕이라고 물어주자. 유키 덕이 많이 있어, 솔직히 말하면.
うん。
네가 잘해서 그래.
そうですね。
おいおい。
え？
아, 뭐야, 왜 하트 안 떠?
そういや。
아씨, <laughs> 젠장. 하트가 안 떠.
そうですね。
아.
確かに、普段の生活でも気軽に接することができるようになった気がします。昔はコンビニの店員さんとかとの会話でも少し緊張してましたけど、今では男のお友達も少しできました。
이제 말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유키가. 얘가 그 재능은 있는데 말빨이 좀 안 됐었거든요.
うん。
え？ どうしたんですか？
만나는 사람 누굴까? <laughs> 당장 그놈하고 헤어져라. 언제든 나한테 기대라. <laughs> 당장 그놈하고 헤어져라 하면은 안 되겠지? 나한테 기대라 그럴까? 오케이.
うん。
무슨 일 있으면 오빠한테 말해. 내가 오빠는 맞니? <laughs>
え？あ、あんまり危険に巻き込まれたりはしないと思うんです。
아, 됐다, 됐다. 하트 올랐다. 오케이.
そうやな。
そうです か。
이제 유키랑 이렇게 둘이 대화하는 건 마지막인가?
真島さんとこうやって二人きりで話せなくなるのは、最初は緊張しましたけど、 楽しかったで すよ。
이제 유키랑 별로 대화를 할 수 없나 봐요, 더 이상.
と ても。
うん？
え？あ、嫌です。
네.
なら、私がどう思ってるか当ててみてくださいよ。
うん。
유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사랑스러운 사람. 아니야, 아니야. 수상한 안대남. 이건 좀 이상해. 믿음직한 상사. 이거 같다. 이거다. 이거다. 아, 너 근데 나를 지금 이 관계로만 생각하는 거니? <laughs> 너 그동안 잘해줬는데. <laughs>
自分で言っちゃいます。 <laughs> これからも頼りにしてますよ。
아, 뭐야, 하트 왜 안 올라? 아, 이거 뭐 어떻게 골라야 돼?
そう や。
내가 선택을 잘못했나? 아.
ああ、まだだ。
ひょっとして。
유키가 만나는 사람 누굴까요?
えま、そうですね。
남친 생겼어?
まあ、私の大事な大事な男性だと思いますよ。
자기한테 아주 소중한 남자래요. 불결하데이. <laughs> 소중하게 대하거라. <laughs> 불결하다는 좀 그렇지 않나? 이건 X로 가자. 아씨. 불결하다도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はい。あ、はあ。
お疲れ。うん。
아, 배드레슨이야.
うーん。
아씨. 내가 뭔가 잘못 골랐나봐. 아. 나름 고민해서 선택지 골랐는데 배드레슨 떴네요.
ああ。
그래도 레벨은 좀 올랐으면 좋겠다. 아, 뭐야. 아, 유키 이거 기껏 잘해줬더니 이거 애인이 생기고 나도 잘해줬는데. <laughs>
え？ああ。
유키한테 소중한 사람이 누굴까? 설마 논팽이 나쁜 놈은 아니겠지? 아, 뭔가 유키 좀 사기꾼 만난 거.
なんやて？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가봐야 되겠다. <laughs> 쫓아가자. 유키 쫓아가.
はい。
<laughs> 뭔가 서브 스토리가 완료됐어요. 어떤 놈을 만나는지 내 눈으로 확인해야 되겠어. 되게 단정하게 오피스룩으로 입었네.
ああ。
기분 좋아. <laughs> 너무 수상하지 않아요? 저렇게 남자 두 명이 저러고 있는 거. <laughs> 아, 들키면 안 돼. 아, 숨었다. <laughs> 야, 머리 약간 보이는데. <clears throat>
はあ。ええ。ええ。
대체 누굴 만나려고 그러는 거야?
うん？
누가 온다. 생긴 건 멀쩡하게 생겼는데? 누구지? 남친인가?
うん。
남친이라기엔 좀 나이가 있는데. 저 사람 누굴까?
はい。
쫓아가. <laughs> 쫓아가지 마. 쫓아가면 이상할 것 같아. 이거 어디로 간 거야, 이거. <clears throat> 아버지 아니야? 이 생긴 거 보니까, 이거 생긴 거랑 나이대를 보니까 이거 아버지 같은데, 유키한테. 어? <laughs> 누가 봐도 수상하죠. <laughs> 뒤에 점원이 눈빛을 봐. <laughs> 어. 아버지나 뭐 오빠 이런 거 아닐까? 누굴까?
いや。
あ、
뭐야? 이번 달 거? 이번 달 거라니 뭐야? 돈 뜨는, 아니, 뭐야? 뭐지? 어떡하죠? 나설까요? 지켜볼까? 나설까? 지켜볼까? 나설까? <laughs> 일단 한 번 더 지켜보자. 아야, 일단 이거만 가지고는 확신할 수 없어.
いや。
일단 보자. 뭐야, 마음에 든 사람은 따로 있대. 아, 이거 오빠인가 보다.
え
결혼할 사람은 따로 있대요. 어떡하지? 지켜볼까? 나설까? 야, 이건 나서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나서자, 영차!
おい。
<laughs> 오빠 같은데. 야야야야, 너 우리 유키한테 뭔 짓 하냐, 야. 우리 가게 에이스인데.
え
미행하는 거 들켰어. <laughs>
うーん。
이 사기꾼 자식! 자, 너 돈 뜯어내는 사람이야, 너한테.
え
아닌가? <laughs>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 이 남자는 뭐지?
え？
あの、
아, 아버지였어. 아, 역시 아버지였구나. 아, 이혼, 뭐야. 그럼 뭐야. 잠깐만, 지금. 새 여자가 생겼다는 건 그럼 다시 재혼하신다는 거야? 아버지였네, 역시.
もう、
아, 유키한테 찍힌 거 아니야? <laughs> 야, 미행한 거 들켰는데.
ああ。
아, 오사카에서 혼자 살려고 아버지한테 빌렸던 돈을 갚는 거래요. 아, 그렇지. 그래야지. 아, 젠장.
はあ。うん。
미안하네. <laughs> 캬바클럽에서 일하고 있는 것도 알고 계시는구나.
え
이런. 유키가 내 얘기만 한대. 아, 유키 내 얘기 했었니? <laughs>
ああ。
아,
ええ。
저만 믿으세요.
え？
유키 나중에는 회사원이 되고 싶대. 일단 화이팅. <laughs> 자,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화이팅.
はい。うん。
뭐야? 뭔가 있는데? 뭐야 이것들 또. 이놈들은 아이를 괴롭히네.
もう。
아, 가게에서 당한 분들이 여기서 화풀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うーん。なんやて？
야, 파산할 때까지 저기서 논다고?
はい。
야비하네 되게.
うん。うん？
도와주자. 이거 잘하면 아이를 영입할 수 있겠는걸? 도와주자. 오케이. 야, 이런 건 내 전문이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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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어? 오, 뭐야? 오, 나이스. 좋습니다. 아이고, 위험한데? 저기 보고 있다, 아이. 한 놈 어딨니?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걸로 맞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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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로 안 끝나네? 나 2700만이나 모았잖아. 나 돈을 엄청 모았네. <laughs> 스킬 좀 찍어. 아, 유키 나왔다. 유키.
え？
え？
아닌데, 아, 이거 아인가 하는 애 도와주려고 그러는 건데.
え？え？
클럽 마스.
え？はい。はーい。
뭐야? 아, 뭐야, <laughs> 이거. 이제 보니까 이거 계략이었네.
はい。
<coughs> 아, 미안합니다.
うーん。えへへ。
아, 이거 잘하면 아이도 꼬셔서 우리 편로.
ううん。え、はい。
<laughs>
えへへ。うーん。うーん。あー。
아, 둘인 친하다. <laughs> 쟤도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닌 것 같아요, 아이도. 클럽 마스에 두긴 너무 아까운데. 우리 가게로 오면 안 되나? 내가 마지막입니다.
えへへ。
간다.
ああ。
え？
매력. <laughs> 솔직히 저 여자분보다는 유키가 매력 있지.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laughs> 너무, 너무 친해서 이러는 거죠.
え？
내가 보기엔 유키가 훨씬 매력 있어. 됐다. 손님들 이제 1,500명을 돌파했네. 1,000명을. 조금만 더 하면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가게 랭크도 올랐고요. 조금만 뭔가 더 하면 뭔가 벌어지는 것 같아. 하지만 일단은 계속 이제 서브 스토리에 빠져 있었으니까 메인 스토리 진행하러 가볼게요. 뭐야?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네? 오케이. 아, <laughs> 세이브하러 온 건데. 파트너십 맺을 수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에 할걸.